제가 지금 아이고 아이고 배 아파. 어딜 가려고 나왔냐면요, 제가 지금 당근 거래를 하러 갑니다. 당근 거래를 왜 하냐, 이제 오빠 생일이거든요. 근데 오빠 생일인데 이제 오빠가 요즘에 좀 아이폰을 쓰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아이폰 원래 갤럭시만 계속 썼었는데 아이폰 나도 한번 써보고 싶어 해가지고 그거를 통신사로 이렇게 해서 하면 걸리잖아요. 같이 가서 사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걸 뭐라고, 자급제? 보급제? 뭐 이렇게 해서 하는 거를 당근으로 새 상품을 이제 가지러 갑니다. 오빠한텐 당근 거래하고 비밀이에요. 당근으로 산지 몰라야 되니까 비밀. 지금 도착했습니다. 지금 제가 빨리 가서 지금 깜빡이를 틀어놓은 상태로 빨리 가서 거래를 하고 오겠습니다. 당근 거래한 거 비밀이에요. 쉿. 갔다 올게요. 왔습니다. 짜잔. 아이폰? 이게 미개봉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아, 제가 개봉하면 안 되는 거죠? 지금 이렇게 새 건가 봐요. 미개봉. 어쨌든 저는 이거를 당근으로, 보여요? 내가 안 보여. 공수를 했습니다. 오빠가 아이폰 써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제가 공수를 했는데 아마 제 생각엔 잘 못 쓸 거예요. 아니면 하루 종일 앉아가지고 이제 씨름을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당근 성공! 당근한 거 비밀이에요. <laughs> 제가 지난번에 당근으로 아이폰 사잖아요. 짜잔, 미개봉! 짜잔, 미개봉 아이폰. 이렇게 새 거를 이렇게 몰래 사주고 싶었는데 그럼 통신사에 같이 가가지고 어차피 오빠 인적사항으로 본인으로 해가지고 사야 되잖아요. 통신사 할인으로. 근데 그러면 약간 조금 선물 같은 느낌이 안 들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제 자급제로 이걸 샀습니다. 근데 이제 쿠팡에도 쳐보니까 있고 당근이 좀 더 싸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전 당근을 갔는데 네, 오빠한테는 당근으로 산 거 비밀이에요. 죽을 때까지 끝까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그냥 주는 것보다 빼빼로를 제가 종류별로 같이 샀어요. 이게 약간 빼빼로랑 사이즈가 비슷하더라고요. 이렇게, 그쵸? 근데 진짜 이거는 데스티니예요. 완전 두께가 똑같은. 일단 이걸 줄 건데 이걸 먼저 똑같은 크기에 있는 걸 포장을 해서 주고 깜짝 놀래켜 준 다음에 이걸 또 줄 건데, 다이소에 갔는데 또 선물은 이렇게 번쩍번쩍한 포장지로 받아야 기분이 좋잖아요.
알죠? 어렸을 때 이렇게 세상 번쩍번쩍거리는 거. 펄. 요즘에는 종이 포장지가 많더라고요. 약간 좀 느낌 있는, 좀 스타일리시한. 그거보다 어렸을 때 생일 선물은 요런 느낌이거든요. 딱. 제가 일부러 이거. 그리고 또 제가 어렸을 때 포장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나는 나중에 커서 매대에 있는 포장하는 아줌마가 꿈이었다고요.
가위가 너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됐다. 빼빼로를 먼저 싸봅니다. 파워퍼프걸. 이렇게 야무지게 싸볼게요. 또 포장할 때는 이게 맛이 아니고 드륵드륵 이렇게 칙칙 돌리는 게 맛인데. 이렇게. 아, 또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를 또 이제 멋을 부려놔. <laughs> 이렇게 해서 접고 또 여기를 또 이렇게 본 다음에 이렇게 딱 묶을까요? 귀엽게 이렇게. 빼빼로가 이렇게 정성스럽게 포장할 일이 있나. 여기서 또 멋을 내는 방법이 있거든요. 얘를 반을 접어가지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laughs> 이렇게 멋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를 원래 알죠? 펜킹 가위로 잘라야 되는데 펜킹 가위가 없으니까 이거 하나. 오, 대박. 비슷해. 똑같아. 어떤 게 아이폰인지 모르죠? 완전 똑같아. 두께도 똑같아요. 대박 사건. 파워퍼프걸 빼빼로. 깜짝 선물. 어쨌든 당근으로 산 건 비밀이에요. 저랑 삐약이님들이랑. 알겠죠? 이따가 오빠 오면 다시 한번 촬영해보겠습니다. 오빠
어?
뭐해?
나 지금 컴퓨터.
응?
컴퓨터에.
바빠?
아니, 왜?
나와봐.
왜?
왜가 어딨어? 어른이 부르면 나와야지.
왜? 카메라 뭔데?
나?
카메라 뭔데?
오빠한테 줄 거 있어서.
뭔데 또?
내가 생일 선물 못 줬잖아.
응.
그 생일 상도 줬다잉.
어, 맞아.
생일 선물 못 줬잖아.
어.
그래서 내가 아니 생일 선물 주려고 하는데.
어. 뭐 얼마나 좋은 거 득점을 드려. 왜 줘봐.
<laughs> 응?
뭔데?
마음에 좀 안 들어도 싫은 티 내고 그러면 안 돼.
아, 난 다 좋아.
어?
좋다고.
그 마음에 좀 안 들어도
나는 근데 요번에 없을 줄 알았거든.
없는 게 아니고 내가 오빠한테 생각해보라고 했는데 오빠가 딱히 없다 그랬잖아.
줘봐. 이것 때문에 카메라 킨 거야?
잘 안 나. 잠깐만, 아직 뜯지 마.
아니, 유라가 또 이렇게 또 몰래 또 준비를 했네 이거.
응, 뜯어봐. 원래 선물을 파바박 뜯어야 되는 거 알지?
아, 진짜 바로 뜯겠습니다.
네. 오빠 싫어도 싫다고 하면 안 돼.
요번엔 뭐,
나의 정성이니까.
아, 난 좋아. 좋아. 약간 박스가 고급스러워.
나는 오빠가 좋아하니까 그냥 사고. <laughs> 박스. 포장지. 어때? 오빠.
이게 뭐야?
이거? 뭐 열어봐.
파워포 치즈? 비스킷?
어때? 별로야? 나는 오빠가 좋아할 것 같아.
이게 뭔데?
어? 내가 왜 실망했어, 표정? 왜 실망한 표정이야?
이게 뭐야?
이거 진짜 맛있는 이거 한정판 과자야. 아무도 못 사. 못 구해. 이거 그쵸? 파워퍼프걸 치즈 스틱.
이게 선물이야? 이거를 이렇게 고급스럽게 싼 거야?
아니 이거 진짜 못 구한다니까 사람들이. 이거 줄 서서 사야 돼. 백화점 1층에서.
아, 그래? 근데 굳이, 어?
오빠 내가 이거 인증샷 아마 올리면 대박. 이거 와이프 파워퍼프걸 치즈 스틱 어디서 구했냐고 다 그럴걸? 이거 못 구한다니까.
이거 얼만데?
<laughs> 어?
얼만데?
아, 왜 가격을 알려 그래?
얼만데?
<laughs> 아니 왜 가격.
아, 나 진짜 얼탱이가 없어서 그래.
<laughs> 내가 혹시 마음에 안 들어도 마음에 안 드는 티 내지 말라고 했잖아.
어. 뭐 별로 티는 안 냈어.
얼만데? 막 이랬잖아.
그러니까 얼마 궁금해서.
3,000원. <laughs> 왜?
아, 아, 맞아, 맞아.
돈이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거 못 구해서.
아하, 아하.
돈이 오빠 3,000원을 중요한 이거 못 구하는데?
어. 자기 먹고 싶어서 이렇게 한 거야?
먹어봤어?
포장은 왜 한 거야, 그럼? 이거?
이거 완전 못 구한다니까.
아, 그래? 아, 고마워.
이거 봉 뜯었잖아. 이거 해가지고 아무도 주지 말고 오빠 혼자 먹어야 돼.
아,
알았지? 하루에 한 스틱씩. <laughs>
아, 맙소사네. 고마워! 고맙습니다.
아, 지금 표정 별로네?
아니야, 좋아. 좋다고.
근데 왜 이렇게 내가 가라고도 안 해.
이건 왜 따로?
<laughs> <laughs> 왜 포장지에다가 성질을 내?
아니야.
오빠 그럼 갖고 싶은 선물 있어?
아니 뭐 딱히 없어.
내가 그래서 내 나름대로 준비한 거야. 오빠 나와봐.
왜?
왜 방에 들어가 있어?
나 뭐 일하고 있어.
그거 와봐.
왜?
그래서 형님 선물이 좀 별로야?
아, 좋은데?
왜 <laughs> 포장지 발로 깠어 왜?
아니 나한테 붙어 있어서 저 새끼가.
<laughs> 저건 장난이고 사실은 이 선물이야.
아, 이건 뭔데? 어, 이거 뭔데? 이거 똑같잖아.
달라. 진짜 이거야말로 이거 한정판이라고 이것도.
어, 근데 무게가 다른데 이거? 아, 이거 초콜릿이야?
<laughs> 한정판이야. 내가 진짜 이거 오빠 내가 이거 구하러 뛰어다니느라고 얼마나 힘들었는데.
아씨, 뜯어보기가 무섭네 이제.
<laughs>
열받을까봐.
아, 표정이 별로네.
무게는 무거운데 깍이 똑같아가지고 이건 뭐 조금 묻어있는 거 초콜릿 같은데.
초콜릿도 한정판 얼마나 맛있는 게 많은데. <laughs> 야, 아까랑 반응이 너무 다르잖아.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이폰 갖고 싶다며. 아이폰 15 프로.
어, 이거 언제 샀어?
나?
응.
근데 백화점 1층 갔다 왔다니까 이거 사러.
야, 이거 버려! 아, 여보세요? 아, <laughs> 여보세요?
<laughs> 야, 파워퍼프가 빼빼로 어디 갔어?
저 버렸어. 내 막 쓰레기통에 있어.
<laughs> 왜 이렇게 달라? 어때 이거?
어우, 좋은데?
오빠 이거 갖고 싶다고 그랬잖아. 어?
좋은데?
근데 이제 오빠가 가서 개통시켜야 돼.
어, 좋아. 야, 나 좀 이따 뜯을래.
뜯어봐, 뜯어봐 빨리. 왜?
좀 이따가
아니, 뜯어서 보여줘야지 또.
여기 뜯는 거잖아.
나오나? 다시.
야, 이거 사주면 진짜 얘기하지.
왜? 나는 이제 내 나름대로 했는데. <laughs>
따라라라. 우와!
우와, 실버.
우와! 나 아이폰 처음 사봐, 태어나서.
그래서 써보고 싶다며.
여보세요?
이게 인덕션이라고 하더라 이거를.
그래.
여기 이렇게 이거 세 개 있었어.
오, 와, 너무 좋다.
좋아?
근데 이거 어떻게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자기가 알려줘.
어. 아니 오빠가 배워야지.
알겠어, 내 유튜브 배워야 되겠다.
응.
너 이런 거 진짜 얘기하지 그랬어. 아, 씨. 이거 갖다 버려.
<laughs> 이거 너무 오래 썼지?
아, 야!
<laughs>
아, 나 이거 3년 됐어.
그래. 3년 돼서 바꿔줄까 했는데, 바꿔줘야 되나 했는데, 오빠는 또 오빠가 가서 알아서 바꾸잖아.
아, 좋은데? 아, 좋다.
<laughs> 오빠 40번째 생일 축하해. 40은 불혹이라고 하던가?
그래, 나 요즘 아파. 아파.
40번째 생일 축하해. 진짜 5대5. 요즘 스타일을 바꿔보겠다고 자꾸 저 머리 밀고 나가는데.
자, 아무튼 고맙습니다.
<laughs>
안녕.